안녕하세요. 꿈을향한동행. 오늘은 아주 특별한 두 분과 함께 합니다. 저는 이 두 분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동행. 자, 아버지와 아들 두 분을 모셨는데요. 여러분이 아주 잘 아시는 굿모닝월드의 대표 사업가 박순기 사장님. 자, 그리고 미래 국가대표 금메달리스트 박민호 선수 두 분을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부회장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렇게 시간 내에서 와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젊은 미래가 멋지게 그려지는 최연소가 오늘 나온 것은 처음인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릴게요.
네.
자, 우선 두 분 함께 하셨는데 간단하게 우리 박순기 사장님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우선 이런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신 우리 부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경기도 안산에서 리치스타그룹에서 특히 사업하고 있는 박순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옆에는 현재 서울 최고의 2학년으로 재학 중이고 태권도 겨루기 선수 우리 박민호 선수 나와 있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인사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울체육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는 태권도 선수 박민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렇군요. 태권도 하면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스포츠 종목이죠.
네.
자, 하게 된 계기가 사실은 좀 궁금해요. 자발적이었는지 아니면 아버지가 강제적으로 해라라고 해서 했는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처음에 우리 박민호 군이 태권도를 접하게 된 건 6살 때이고요. 집 옆에 있는 태권도장을 다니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전문적인 운동은 아니었고요. 이제 어렸을 때 기초 체력이라든지 또는 생활하면서의 어떤 태도 이런 것들 때문에 누구나 이렇게 태권도장에 자녀들을 보낼 텐데, 그렇게 다니면서 초등학교 4학년 때, 특히 이제 겨울방학 때인데요. 이때 태권도 겨루기 선수로 스카우트 제의를 받게 됐고, 이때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최종 결정을 내린 건 옆에 앉아 있는 우리 박민호 군이 직접 선택을 했죠.
그렇군요.
강요 아니었죠?
네.
그렇군요.
네네네.
자, 태권도 수상 경력이 태권도 겨루기라고 하는데, 고등학교에 들어와서 코로나로 인해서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아마 선수로서 뛰는 부분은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은 모든 아마 초등학생, 중학생에게는 이 꿈의 무대라고 하면 저는 소년체전으로 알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참여하셨는지 또 어떤 결과들이 있었는지 한번 간단하게 듣고 싶습니다.
소년체전 초등학교 6학년 때 나가서 3등을 거뒀고요. 중학교 3학년 때 나갔지만 아쉽게 부상으로 8강전에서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부상이 아니었으면 제가 봐서 동메달이 아니라 금메달도 가능하지 않았을까. 어떻든 초등학교, 중학교 때 소년체전은 모든 스포츠라는, 특히 태권도 겨루기 선수에게는 꿈의 무대란 얘기죠.
그렇죠.
네.
그렇군요.
특히나 이 태권도 운동을 하면서 겨루기 선수로 뛰면서 가장 이 선수들이 꿈에 그리는 목표 하면 초등학생들은 뭐 역시 뭐 소년체전이고요. 뭐 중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년체전. 그 소년체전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중요한 큰 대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만 그 각 지역에서, 그러니까 이제 저는 경기도 안산에서 살고 있는데 안산시 70만 인구가 살고 있죠. 그 전체에서 태권도를 하는 친구들 중에 딱 한 명을 뽑는 거예요. 금메달을. 그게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1등이니까. 그러면 안산시에서 1등을 뽑고, 그러면 경기도 안에는 안산시만 있는 게 아니라 수원시, 부천시, 의왕시, 용인시, 안성시 할 것 없이 이 약 30개 남짓한 이런 도시에서 똑같은 형태로 1등이 된 친구들이,
그렇죠. 또 하나를 뽑는군. 경기도. 아하.
최고의 그 기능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겨뤄서 거기서 금메달을 따야 경기도에서 1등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경기도 대표, 그러니까 경기도에서 금메달을 딴다는 것은 평생에 정말로 영원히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런 멋진 영광이죠.
그렇네요.
그래서 그런 경기도 대표가 돼야 전라도, 경상도, 뭐 충청도 이런 전국 8도에 그 1등한 친구들과 겨뤄서 최종적으로 이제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이렇게 3명을 선정하게 되죠. 그게 이제 소년체전이에요. 전국에서 각 도에서 한 명씩 나와서 그 기량을 뽐내는 대회.
듣고 보니까 확실하게 이해가 됩니다.
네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옆에 있는 이 박민호 군은 초등학교 6학년 때 경기도에서 금메달을 따고 대표가 돼서 소년체전을 출전하게 됐고 그 대회에서 동메달을 땄죠. 그러니까 굉장히 좀 값지죠.
그렇군요. 아하, 경기도에서 1등을 하고 그리고 전국이 모이는 곳에서 동메달을 그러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니까 굉장히 값지고 의미 있는데.
네네네. 네. 그렇죠. 네네.
자, 우리 박민호 군은 어려서부터 실크를 섭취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언제부터 섭취를 했을까요?
저는 처음 섭취하게 된 거는 만 2살 때부터 섭취하게 되었고요. 지금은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3포씩 6포 섭취하고 있습니다.
실크를 먹다 보면은 혹시 몸에서 뭔가 어떤 변화, 혹은 먹다 보면은 아, 에너지가 충전된다 하는 어떤 그런 느낌 혹시 경기할 때 받아본 적 있나요?
일단은 남들보다 운동할 때 더 체력이 좀 더 좋아진 것 같고,
힘도 세지고 에너지도 폭발하고 이러는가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미남에 키도 크고 누구나 봐도 그냥 매혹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거기다 힘도 세단 얘기죠. 제가 알기로는 아버님인 박순기 사장님이 더 많이 꼭 가서 국가대표 금메달리스트 꼭 금메달 따시라고 아마 더 많이 주고 아마 섭취할 기회를 드리지 않을까 싶은데 항상 더 요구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마 평소에 섭취하는 양이고요. 특별히 시합을 앞두고 있다거나 아니면 뭐 부상이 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2배 이상 항상 섭취하고 있고요. 그래서 10포에서 15포 정도 이렇게. 근데 이제 특별한 대회나 또는 뭐 그런 일이 없는 경우에는 최소한 6포는 무조건 지켜가고 있다는 거죠.
최소 6포, 그렇죠.
네네.
최소 6포 필요할 때는 더 많은 양.
예.
자, 어렸을 때부터 실크를 섭취했는데 아마 본인이 느끼는 거하고 또 아버지의 입장에서 봤을 때 아마 느끼는 점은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에서 차이가 있을까요?
일단은 우리 부회장님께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키가 크죠.
크죠?
예, 지금 인터뷰 도중에 뭐 일어나 보기는 좀 그렇긴 합니다만 같이 이렇게 걸어가 보면 이렇게 올려다 봐야 되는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현재 고등학교 1학년이고요. 올해 이제 2학년 올라가게 되는데 실은 1월생이다 보니까 7살에 학교를 보냈어요. 그래서 올해 지금 만으로 16세, 정확하게 이제 16살 만이 이제 그렇게 됐어요.
아하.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키가 188cm 정도 되고요. 요즘에도 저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이제 숙소에서 훈련하고 있다가 저희 집에 이제 내려오게 되는데 이렇게 가끔 한 번씩 보면 더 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올해 상반기에 90cm가 넘어가지 않을까, 101m 90 정도 됐으면 하는 게 이제 약간 욕심이 있기는 하고요.
그렇군요. 지금도 훌륭한데 더 커야 하는군요. 욕심이 많으시군요.
아무래도 운동하다 보니까 그 1cm가 뭐 운명을 바꾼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하.
운동선수들한테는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죠, 키가요. 네. 뭐 어려서부터도 항상 보면 반에서 머리통 하나 정도는 이렇게 좀 크게 그렇게 계속 성장했던 것 같고, 이게 이제 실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는 박민호 선수한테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자, 실크 섭취로 일반인들에 비해서 어떤 일반인들하고 어떤 차이점, 아마 어떤 점에서 체력적으로 볼 때 다른 점을 느낄 때가 있었을까요?
일단 그거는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마라톤 시합을 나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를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달리는 힘?
네.
그래서 결국 완주했나요?
완주에서 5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수상한 경력도 있고,
다섯 번째로 들어왔다는 얘기죠?
네.
그렇군요. 아마 같이 운동이라고 하는 자체가 체력, 결국은 똑같은 체형에 똑같은 근력에 똑같은 힘이 있어도 지구력 면에서 어떻게 더 힘이 끝까지 유지되고 폭발력, 힘을 써야 하느냐의 어떤 문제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아마 실크를 많이 지금까지 드셔오셨는데 어떤 부분에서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일단 처음으로는 체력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체력.
네. 일단은 운동을 하다 보면 체력 운동을 할 때 다른 선수 아이들보다 제가 더 앞서서 하는 것 같고, 월등히 제가 더 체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다이죠.
그렇군요. 먼저 출발하고 나중까지 남아서 끝까지 가는, 써도 써도 떨어지지 않는 체력이 문제군요.
네, 맞습니다.
앞으로 아마 운동을 해가실 때 이 부분이 굉장히 아마 도움이 되고 많은 선수들하고 겨룰 때에도 아마 잃지 않는 자신감으로 큰 역할을 할 거라고 느껴지고요. 오늘 박순기 사장님한테 한번, 중학교 때
네, 네.
부상을 당했다고 들었었는데 어떤 일이 있었던 건지 조금 궁금하네.
네. 처음에 이제 겨루기 선수로 시작을 한 이후에 항상 보면요, 부상은 늘 끊임없이 달고 살게 되고요. 뭐 온몸에 뭐 이제 멍 자국은 뭐 기본이고 발톱이 항상 빠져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근육이 찢어진다거나 또는 뭐 인대나 힘줄이 이제 손상을 입고 이런 경우는 너무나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이거는 좀 부상이라고 하기에도 뭐 할 정도로 일반 뭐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아이들 피부에 조금만 상처 나도 굉장히 걱정 많이 될 텐데 그런 부상들이 아무렇지 않고 이렇게 이제 운동을 항상 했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심한 경우라면 이제 뼈가 이제 부서지는 그런 이제 좀 심한 골절들이 일어난 경우가 운동 자체를 좀 장기적으로 하지 못하는 어떤 상황들이 만들어지거든요. 그 부상과 관련된 이야기는 사실은 이제 중학교 때 얘기입니다. 중학교 3학년 때 역시나 그 소년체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고 졸업을 앞두고 이제 마지막 큰 대회인데 역시나 감사하게도 이제 경기도 대표가 됐죠.
그렇군요.
그리고 출전을 하게 됐죠.
그래서 8강까지 가서 이제 두 번만 더 가면은 결승이 되는데, 그죠?
그래서 이제 일단은 경기도 대표를 달았고 시합이 5월 말경에 해마다 열리는데 경기도 대표가 된 이후에 그 소년체전을 앞두고 약 한 달 전에 강원도 철원에서 전국 규모의 아주 큰 대회가 있었어요. 소년체전이 5월 말에 있었으니까 4월 말경에 그 강원도 철원에서 그 전국 대회에 이제 참여를 했는데, 시합 도중에 거기서 이제 큰 부상을 당하게 됩니다. 그 잘 부러지지도 않는다고 하는 뼈인데 그 팔목에 그러니까 손목과 이 팔꿈치 사이에 있는 그 굵은 뼈는 여간해서는 잘 안 부러지는 뼈거든요. 근데 시합 도중에 이제 가격을 당하면서 크게 이제 골절이 일어났죠. 근데 이제 부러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평생에 한 번 또 있을 그 소년체전이 한 달 앞두고 있는데 정확하게 한 달 남았는데 이때 골절을 당한 거예요.
이 사실이 대한태권도협회에 알려지게 되면 그러면 부상당한 선수는 보호를 또 해야 되니까 출전 자격을 박탈하게 되고 경기도에서 이제 은메달을 땄던 2등했던 친구가 대신 이제 출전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어렵게 해서 도 대표가 됐는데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없는 상황이 됐죠.
그 상태에서 그럼 시합을 한 건가요?
그래서 이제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는데요. 감독쌤하고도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했는데 포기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박민호 군이 어쨌든 꼭 쓰러져도 좋으니 참석했으면 좋겠다는 의지를 너무 강하게 비춰줬고 어쨌든 시합 출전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한은 28일, 9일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이런 상황일 때 딱 생각나는 상품이 하나 있군요.
골절이 된 날로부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정형외과를 갔더니, 병원을 갔더니 단순히 근육이나 어떤 인대나 이런 쪽의 손상이라고 하면 반기부스를 하고 이제 관리를 할 텐데 뼈가 골절이 되면 공식처럼 그 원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공식처럼 일단은 통기부스, 그러니까 석고로 그냥 아예 싸매 놓는데, 네네네.
그렇죠. 아예 통기부스.
근데 통기부스는 6주랍니다. 공식이랍니다.
6주.
통기부스라면 6주를 그냥 일단은 싸매고 있는 거죠. 그걸 싸매고 있으면은 시합은 아직 한 달이 안 남았는데 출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통기부스를 할 수 없었고 반기부스를 한 상태에서 실큐를 그때부터는 하루에 이제 20호 이상 매일 섭취를 하기 시작했죠. 계속 실큐를 이제 섭취하는데 이 도 대표가 된 친구들이 그냥 시합 당일날 경기장을 가는 게 아니고요. 경기도에서 각 종목별 이제 그 선수들이 전부 합숙 훈련을 가게 되는데 시합 일주일 전에 모여서 일주일간 합숙 훈련을 하고 경기장에 도착을 합니다. 그러니까 반기부스를 하고 있다 하더라도 합숙 훈련을 하는 장소에 도착할 때는 아무것도 보호 장비를 할 수 없고 다쳤다는 것을 알려서는 절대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기부스를 풀고 가야 되는데 불과 3주도 안 남은 그 합숙 그 훈련 장소까지 3주가 안 남은 상황에서 실큐를 20호씩 이상 먹게 됐고, 아무튼 처음 골절이 일어난 이후에 약 일주일 단위로 병원을 계속 방문하면서 그 뼈를 계속 촬영을 해가면서 진행 상황을 봤죠. 근데 일주일 만에 완벽하게 정상적으로 붙었고, 그러면서 보름 만에 그것을 풀고 같이 운동을 서서히 시작했고 3주 만에 합숙훈련에 동참하게 됩니다. 아무도 다친 사실을 몰랐죠.
그렇군요. 그렇죠. 보통 사람한테서는 보기 힘든 어떤 결과들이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아무도 부상이라는 그 내용을 모르는 상태에서 합숙훈련에, 네, 대합을 그렇게 해서 소녀체전을 참석을 했죠.
그런 와중에 어떻든 8강까지 진출을 했다는 거 다시 한번 축하 꼭 드리고 싶고요. 예.
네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보면은 참 앳돼 보인다는 표현? 아주 순수하고 맑아요. 그래서 아니 이런 얼굴, 이런 표정, 이런 모습으로 그것도 격투기, 태권도, 겨루기 선수를 한다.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렇게 많은 부상을 입고 잘 믿겨지지 않아요, 사실은.
저도 그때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고 정말로 참 놀랄 그런 경험들을 한 시기였는데요.
특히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부자 사이. 저도 이 아들하고 대화 해보려면 쉽지 않아요. 어쩐지 낯설고 남자 대 남자로 얘기를 했으면 싶은데 이게 잘 안 되고. 근데 특별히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아무튼 아버지에게 하고 싶은 얘기 한 말씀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어려서부터 아버지 덕분에 실큐를 접하게 돼서 남들 부럽지 않게 항상 건강하고 키도 이렇게 클 수 있었던 거 다 아버지 덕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아버지한테 감사합니다.
남자군요. 역시나 남자는 말이 길지 않아요. 그렇죠. 사랑합니다. 한마디로 항상 끝나는 것 같아요. 어떻든 굿모닝월드 사업을 하고 있는 아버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간단하게 한번 표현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희 아버지는 항상 성실하시고 항상 긍정적이십니다. 그래서 그 긍정적이고 성실한 것을 저는 본받고 싶고,
아들이 보는 아버지의 모습이군요. 항상 성실하고 긍정적이고 매사 변함없이 꾸준함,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 거군요.
네.
그럼 이번에는 반대로 그러면은 아버지가 보는 아들의 모습은 어떤가요?
좀 많이 닮은 구석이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많이 이제 운동하다 보면 힘들 때 많이 있겠죠. 네네. 그런데 힘들다는 표현을 지금까지도 단 한 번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 앞에서는 씩씩하고 밝은 모습으로, 예, 운동하고 왔다고 이렇게 표현해주는 아들 보면 참 대견하고 자랑스럽고, 네네.
그렇죠. 그럴 때 어쩐지 믿음이 가고 자랑스럽고 아들인 것이 마냥 좋고 그렇군요.
네네네. 네. 그냥 모든 게 다 감사하죠. 네.
그러면 우리 박민호 선수의 최종 목표 꿈은 무엇인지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일단 제 최종 목표는 올림픽 1등입니다. 근데 도쿄 올림픽은 지금 나이 때문에 출전하지 못하고 2024년 파리에서 열리는 거기는 꼭 출전하여 1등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어떻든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많은 것이 되지는 않지만은 굿모닝 월드 우리 박민호 선수의 꿈을 응원하고요.
네.
한국에서 일본에서 또 지금 얘기했던 파리 그 외 모든 전 세계 대회에서 줄줄이 다 우승할 수 있는 그날 또 우승하는 날을 항상 응원하고 또 뒤에서 항상 지켜보고 그렇게 할게.
네.
자, 그리고 박순기 사장님, 우리 아들에게 바라는 게 있다라면은 아무래도 스포츠 선수다 보니까 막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이 1번이겠지만 그러다 아마 따뜻한 아버지의 입장은 조금 틀리지 않을까요?
네네. 네. 네네네. 지금까지 참 잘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잘 할 거라고 예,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특별히 뭐 해주거나 뭐 이런 점보다는 그냥 잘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아빠는 민호가 그 바라고 원하는 그 꿈 반드시 이룰 수 있다고 믿고 있으니까 그냥 뒤에서 열심히 응원하고 있다는 거, 뭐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고 싶네요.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항상 모든 게임, 모든 삶의 이치가 사실은 그런 것 같아요. 실제 경기는 짧은 시간에 끝나는데 그 한 경기를 위해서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참 많은 연습, 그 과정을 준비하는 오히려 그 시간들이 소중하고 그걸 얼마만큼 가치 있게 가졌는가가 더 중요한 그런 의미에서 보면 지금 코로나 시대에 많이 경기도 치를 수 없고 또 실제 훈련도 여러 가지 면에서 부족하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방법을 찾아서 박민호 선수만큼 선수만의 어떤 특별한 방법, 또 아버지와의 특별한 어떤 유대를 통해서 더 좋은 어떤 연습의 노하우, 또 거기에 걸맞는 좋은 어떤 상품들 혹은 식습관 통해서 아마 훌륭한 선수로 거듭나리라 보여지고요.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한 말씀 해주시죠, 박민호 선수.
일단 여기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아버지께 항상 어렸을 때부터 실큐 접하게 되어서 이렇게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란 것 같아서 아버지께 정말 감사드리고, 아버지 정말 사랑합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사랑합니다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우리 박순기 사장님도요. 마지막으로 우리 사업가분들 또 아드님에게 그동안 못했던 얘기가 있다면 같이 한번 마무리해서 얘기 한번 해주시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죠.
네. 아무튼 오늘 부회장님과의 만남 시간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참 의미 있는 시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사랑하는 자녀들 또는 뭐 손주들, 아, 우리 아이 키 좀 컸으면 좋겠고, 또는 좀 성장이 더딘 것 같은데 좀 무럭무럭 좀 잘 좀 성장했으면 좋겠고, 이런 바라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반드시 좀 팁을 좀 드려보자면, 잘 먹고 잘 자고 그리고 적절한 운동이 정말로 아이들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 특히나 10시 이전에 아이들 잘 수 있도록 습관을 좀 들여줄 수 있도록 부모님들께서 노력해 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필요하겠죠. 근데 굿모닝월드에 명품 있죠? 실큐 아미노산. 반드시 성장하는 아이들께 꼭 필요하니까 멀리서 찾지 마시고 이 아미노산 꾸준하게 매일매일 섭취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적절한 그 운동이 근육이 이렇게 자꾸 사용이 돼야 근육량이 늘고, 이래야 신진대사도 활발해지고 아이들 성장하는 데 도움되는데, 요즘에 아이들 먹는 거 좋아하잖아요. 피자나 햄버거, 콜라, 사이다. 그러니까 칼로리 섭취는 많은데 운동량이 적고, 그래서 체지방량은 이제 느는데 근육량이 적다 보니까 이 대사 능력도 떨어지고 아이들이 더 클 수 있는데 못 크는 거예요. 그래서 적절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이런 부분들이 병행이 된다면 뭐 박민호 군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다 그 자녀들이 그렇게 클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저도 그렇고 우리 옆에 앉아있는 우리 박민호 군도 그렇고요. 더욱 멋진 꿈, 이런 목표 또 설계 딱 해서 2021년도에 더욱 성장하는 그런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자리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2021년 이후에도 줄곧 두 분이 원하는 꿈, 목표가 항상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실크 세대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실크와 함께 성장하고 실크를 통해서 삶 하나하나에까지 영향을 받고 또 실크의 어떤 힘을 통해서 같이 성장하는 아름다운 동행, 꿈을 향한 동행, 오늘 이렇게 두 분과 함께 했습니다.